오늘만큼은 저희가 질 수 없습니다.
긴말하지 않고 빨리 플레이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형을 한번 버스를 아주 안전하게 편안하게.
정말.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형 잘 드시네요.
먹으면서 인터뷰해도 돼요?
네, 자유로운 인터뷰.
요즘 시대가 많이
자유 인터뷰인데 일자로 딱 이렇게 자유적이지가 않은데.
그러니까 옛날 사람이에요.
네.
요즘 상관없어요.
인사부터.
네.
자,
인사가 있어요? 각자?
인사 있죠.
있어요?
형이 둘 셋, 둘 셋.
게임을 시작하기도 전인데 이렇게 벌써
어라워너 연합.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워너원고 연합팀. 안녕하세요. 저희는 연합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아육대 e스포츠 슈팅 게임을 하러 왔거든요.
네.
상당히 좋아하는 게임인데 또 이렇게 출전하게 되어서 기분이 좋고 멤버들이랑 멋지게 한번 승리를 이끌어보도록.
잘 이끌어주세요, 지훈 씨.
네, 그러니까요.
얘가 잘해요. 얘가 게임을 잘해요.
지훈 씨가 샷감이 좋아요.
MK. 가장 강력한 우승후보 박지훈 선수.
네, 다시. 네, 주시고요.
저는 오늘 총게임 처음 하고요. 이것 때문에 아이디를 만들었어요. 또 아무도 모르잖아요. 판도라의 상자일지.
이 전략 좋아요.
예, 오늘 대위는 확실히 의사예요.
그렇죠. 예.
메딕입니다, 메딕.
사실 저희 솔직히 말하면 총게임보다는 저희가 축구 게임을 조금 더 자신 있어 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사실 뭐 재환 씨와 실제로 축구 게임도 했고 축구도 해봤기 때문에 저희 또 마음이 또 맞는 게 있어서 아마 그래서 너무 솔직히 자신감이 넘치는 상황이에요.
다들 긴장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오. 아 진짜 그 정도예요.
네, 진짜 그 정도예요.
진짜.
저희 플로어 MC 봤잖아요.
네.
그 MBC 한 번만 해주세요.
여자 60m 결승 현장에서 리포터 대휘였습니다. MBC.
여기는 MBC.
지훈아.
아니 내가 그 반응이 좀 늦었어.
바로바로 봐주자.
네,
아, 다시.
네, 다시 할게요. NG.
좋은 건 한 번 더.
우리가 하나인지 아닌지 여기서 체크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에요.
오케이.
그럼요.
그렇죠? MBC 여러분 동작도 다 똑같아요.
여기는 MBC.
아, 해체할게요.
아니 우리는 똑같아.
연합팀 없애.
해체할 걸.
아, 안 맞아요. 그렇게.
네, 이렇게 4명 오랜만에 모였으니까 저희의 힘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스포츠 화이팅!
그럼 다 같이 화이팅하고 끝낼까요?
네.
자, 연합팀
화이팅!
야, 뭐야. 주먹으로 해? 자, 밑으로 할지 위로 올릴지는 각자 생각해. 우리 텔레파시야.
오케이.
하나, 둘, 셋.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밑으로 한번 해볼까?
금메달 땄어요. 사실은 성훈이 형 계좌이체하기로 했거든요. <laughs> 빌려주는데.
누가 그래서 하나 들어 나와.
와! 존경합니다.
김재환은 성공.
와 섬세한 표현력으로.
여러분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행복해집시다. 감사합니다.
혹시 1년 전 콘서트 기억나죠? 그거는 딱 지금 때는 아니지, 27일 날 하지 않나? 되게 가물가물하네.
학교 다니는 친구들이랑 같이 이제 그룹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냥 저도 철판 깔고 입더라고요.
그럼요. 아, 그렇네, 맞네요. 아, 처음엔 진짜 조금 민망했어요. 조금.
네.
이래도 되나.
근데 뭐 같이 딱 있으면 또 괜찮아요. 혼자 입으면 좀 그런데.
아, 그렇죠.
네, 아무튼 교복 좋습니다.
네.
네, 예전에 제가 워너원 활동할 때 그런 안무가 켜줘라는 안무가 있었는데 그거 하면은 무슨 진짜 뭐 버티는 게 너무 많아서 많이 힘들더라고요.
네. 아, 맞아요. 그런 게 진짜.
네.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우진이한테 전화 한번 해볼까요? 우진.
다 보고 있었지. 맞지?
다 보고 있었다고?
응.
다 보고 있었다고?
응.
너가 그냥 있다며.
다 보고 있었지.
너 나 V앱 하는지도 몰랐잖아. 맞아, 아니야?
그럴 리가 있어.
다 먹었어?
또 너가 웬일로 전화 하나 했네.
웬일이라니.
<laughs> 너가 웬일로 먼저 전화 하나 했다. 그래서 뭐가 있다 싶었어.
오늘 뭐해?
나 오늘?
어.
나 그냥 있어.
놀러 갈까?
그래.
<laughs> 왜? 아, 별로야? 알겠어.
별로가 아니라 팬분들이 자꾸 나보고 스포했다고 막 그러셔가지고.
어. 어. 어.
어? 말하면 안 된다고요? 어? 나 근데 이거 지훈이한테 들은 게 아닌데? 어, 잠깐 당황했어. 지훈이한테 들은 게 아니에요. 어, 이거 말하면 안 되는 건가? 근데 말하면 안 되는 게 아닌 게 아니라 저는 이거 그 다른 데서 봤는데? 아, 스포 아니고, 아, 나 스포 아닌데? 아, 진짜 스포 하려고 한 게 전혀 아니고. 아, 큰일 났네.
아니야, 우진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laughs> 뭐야?
아니야, 우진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왜 이럴까?
아니야, 아니야.
이거 할 때마다 나한테 전화하는 것 같아.
우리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잖아.
떼려면 뗄 순 있지.
아하, 이 뭔 소리야. <laughs> 오호. 아니, 넌 절대 못 떼어나.
그치?
넌 내 곁에서 떠날 수 없어.
어,
왜냐, 우리는 뭐다? 분소단이기 때문에.
평소보다 텐션이 좀 올라가 있네, 오늘.
어, 알겠어. 너무 고맙고 조만간 또 연락할게.
그래. 축하해, 오늘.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고마워. 고마워.
어제도 했지만 오늘은 반대로. 뭐해? 아, 게임? 나 한다?
응?
짠.
어, 우진아.
야, 근데 스피커만 키면은 약간 뭔가 좀 그래진다.
어, 응. 뭐?
좀 달라지고 좀 어색해지고,
누가? 아, 우리가?
뭔가 서로의 그 뭔가 그런 거 있잖아.
응. 아니야, 우리 평소같이 해, 왜 그래?
그래?
응.
뭐 하고 있었어?
나는 게임하고 있었지.
오, 역시.
왜 역시야?
뭐 그냥 역시라고 했어.
오늘 텐션 왜 이렇게 높아?
프로게이머. 나?
어.
오늘 아무것도 안 했거든.
아, 오늘 아무것도 안 했어. 텐션 높아?
어때?
나?
어.
나는 텐션이 항상 높지.
거짓말 치지 마.
<laughs> 아니, 진짜야. 난 텐션이 안 높았던 적이 없어. 난 지금도 날라다녀.
거짓말 치지 마. 맨날 앉아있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 앉아있다고?
집이야?
아니야. 나 지금 서 있어.
집에서 해?
응.
근데 신기하다. 어제 너 전화하고 내가 다시 전화했잖아.
그러니까, 어.
팬분들께서 또 전화 한번 해보자고 하셔가지고.
아, 마음껏 전화해줘.
맘껏?
응.
<laughs> 평소에 잘 안 받으면서 뭘 맘껏이야.
야, 전화 한 적이 없으면서 무슨 소리야.
아, 근데 궁금했는데 어제 나한테만 전화했어?
어. 응, 너한테만 전화했어.
왜?
어?
왜?
그냥 너 생각났으니까.
내가 1번이었어?
어, 당연하지.
저번에는 아니었잖아. 저번엔 돌고 돌아서 아무도 안 받아서 나한테 했잖아. 근데 이번에는 나한테 먼저 그래도 했네.
아니야, 뭐 저번인 저번이고. 응,
그래, 알았어.
알겠어.
게임 열심히 하고 찐 친구. 오늘 그냥 간단하게 전화해본 거야.
아,
내가 연락할게.
알겠어.
어,
음.
오케이. 왜 이렇게 어색해? 사실 저희는 방송 중에 전화를 하는 게 제일 어색하답니다. 재환 오빠가 밥 아직 안 사줬어요.
야, 그러면 밥을 형한테 사?
어. 아, 나한테 사야지.
오케이.
아, 죄송한데
<laughs>
예.
제가 알아서 먹을게요, 저는.
네.
예.
<laughs> 아니, 안 사줬다기보다는 재환이 형이 요즘 또 바쁘기도 하고 저도 아팠었으니까 서로도 시간이 안 맞는데 또 시간 맞으면 바로 연락해가지고 또 뭐 그러는 거죠 뭐.
만찢남 박지훈, 배진영 씨를 모십니다. 반갑습니다. 앞쪽으로 조금만 나와주시고요. 1년 동안 무대도 활동을 하셨고요. 그 애칭이 또 붙으셨어요. 박미미, 배미미라고 이렇게 붙으셨는데 또 함께 하신 소감 좀 간단하게 말씀해 주실까요?
일단 활동 이렇게 같이 했었던 멤버랑 광고를 찍는다는 게 영광스러운 또 일인 것 같고 너무 재밌었어요.
네.
진짜 지훈이 형이랑 같이 해서 너무 재밌었고 많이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쵸?
네, 2019년에는 우리 메이들이랑 행복한 한 해를 보냈던 것 같고요.
네.
2020년에는 조금 더 다양한 도전을 하려고 계획 중에 있고요.
저희 팬분들이랑 더 만날 그런 자리가 많아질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대가 되고 또 다양한 시도를 한번 해보려고.
네. 네. 하나, 둘, 셋. 사이다.
사이다.
배미미 함께 해주셨고요. 앞으로 멋진 활동.
고맙습니다. 이상해, 이상해.
누나 고생했다.
기분 이상해.
누나 고생했다.
수고했습니다, 형.
카메라. 야, 엔드 여러분, 박지훈이에요. 360도. 다음 곡은 480도. 그 다음 곡 640도.
스포하면 안 돼요.
아, 미안, 미안. 제니키? 아니, 맞아. 너 왜 나 어색해?
아니, 그게 아니라 좀 이상해졌어.
아니, 나 저번 헬스장에서 맥주 한잔 하자 했거든. 근데 그냥 싫다 그랬어. 나 좀 마음이 아팠어.
아니요. 아니, 나는 그거였지. 그때 같이 운동하고 있을 때였으니까.
그러니까 이해는 하는데 좀 아쉬웠다고.
그래, 좀 별로였어.
아, 별로진 않았어. 너는 항상 별로진 않아. 좀 아쉬울 뿐이야.
내 마음에 별로.
난 너의 이런 정이 좋다. 파이팅이요. 파이팅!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한번.
하나, 둘, 화이팅!
하나, 둘, 셋.
이제 화이팅! 제니 제니캔.
윙켓. 윙켓 360도. 최고, 360도 최고.
Moment. 제니 moment.
형 타이틀곡 제목 뭐야?
Moment.
타이틀곡 제목 뭐냐고.
Moment. 자, 수정 보실게요.
역시 아역 배우 아니랄까봐 이렇게 연기를 잘합니다.
자, 다음. Moment. Moment. 네? 제니의 Moment. 네?
시간이 필요해. 형 타이틀곡이야. 시간이 필요해.
시간이 필요해.
한 번만 들어줘라. 두 번 안 바랄게. 한 번만 더.
스트리밍 하고 있어요, 저거. 열심히 스트리밍 하고 있어요.
한 번만 해달라. <laughs> 미안, 미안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도 많이 들어보더라.
아, 이거 기회 안 나네, 카메라. 이걸 오늘 정리를 딱 해놓고 가야겠어. 찬영이 형이 일을 안 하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괜찮아. 가지 마세요. 이거 높은데? 헤이 돌아버려. 여기 높은데 여기. 내가 도는 건지 말린 건지. 붐붐붐붐 부머랭. 이거 붐붐붐붐이랑 윙윙윙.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겠다. 딱딱 Make me feel so high 미치겠어 넘어설 수 없어. You make me feel so high I'm so crazy. 내가 널 본 순간 막 끌려 더 날 향해줘 baby. I'm feeling so energetic 오늘 밤 둘이 out of control yeah. I'm feeling so energetic 딴딴딴 따라란 하고 딱 끝나고 둥 땅땅땅땅땅땅 땅땅땅땅 윙윙윙윙 뭘 빰빰빠라빰빠밤빰 해 돌아버려 딴딴따란딴딴 내가 도는 건지 날린 건지 딴딴따란딴딴 해 딴딴따란 돌아버려 딴딴따란 딴딴 돌아버려 딴딴따란 딴딴딴 해 돌아버려 딴딴딴딴 윙윙윙윙 부머랭 빰 하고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윙윙 뿜머랭 빰 하고 나오는 거지. 거기도. 응? 그럼 혼자서 맞춰. 이거만 하고 끝나. 이것만 하고. 아, 너무 부면 솔직히 근데 다른 건 부를 게 없어. 다 랩이야. 뭐. 네 맘 뿜머랭 너에게 달려가 왜 내 품에 와줘. 나나나나나 날 let's go. 너만 보는 바보. 주위에서 놀려대. 뿜뿜 이거 다 랩이잖아. 상관이 없어. 나 뭐라 하든 누가 너만 내게 있으면 돼. 오라고 do. 어. 다른 건 다 랩이라니까? 다른 건 다 랩이야. 뭐 있어. 네 마음 향해 슈 이것도 랩이고. 잉잉잉 뿜어랭 네 얼굴 행동 하나하나 다 나만 봐.
찾았다, 찾았어.
내 곁에만 또 있어. 거기도 랩이잖아. 그렇게 하고 켜줘. 윙윙윙 부머랭 빰 딴딴딴 Do you feel the same? 지금 보시 내 모두 켜. Do you feel the same? 지금 켜줘. 내가 채울게 너의 마지막 나나나나 빈 곳이 없어질 때까지 yeah yeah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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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e the same 오늘따라 더 Do you feel the same? 오늘따라 더 너 나를 밝혀줘. 빰빰빰 끝내겠다. 좋아, 됐어 이제.
여기 성훈이 형 아버님 밭 있는데. 아. TMI, TMI.
그때 이정혁 씨가 딱 진심이냐고 딱 물어보잖아요. 그때 이제 딱 <laughs> 울지 말라고 딱 한 뒤에 갑자기 딱 이거
진심이요?
진심이에요.
알겠어. 알겠으니까 울지 마시오.
어디쯤인 건지 어디쯤인 건지 그대와 나 있는 곳 이렇게 가까이.
제가 이거 진짜 그냥 뭐야, 제가 그냥 뭐랄까 이거 그냥 일부러 트는 거 아니고 진짜 요즘에 많이 듣고 있는 노래라서 트는 거예요. 그냥 다 그거 없이 그냥 진짜 많이 듣고 있는 노래라서 트는 거예요.
하루하루 오늘만 기다려왔죠. Oh baby. 저요 또 다시 찾아온 12월의 계절 차갑던 이 겨울날 하얀 세상처럼 아름다운 그대 곁에 있어줄래요? I always be with you. 지금 이대로 always be with you.
이 노래 제가 좋아하는 노래인데 너와 나의 입술이 점점 느껴지는 이 순간 속에 뜨거운 공기 멈출 수 없는 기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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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ke me feel so high 미치겠어 날 멈출 순 없어 You make me feel so high I'm so crazy 너가 나를 본 순간 막 끌려도 날 당겨줘 baby I'm feeling so energetic 오늘 밤 둘이 out of control yeah I'm feeling so energetic.
Yeah! 형들 사랑합니다. 죽을 때까지 계속 사랑할 거예요. 네. 워너원 끝이 절대 없어요. 와우! 엔딩 없어요. 감동이다.